태종 이방원이 어리를 쫓아버리자 어리가 자결하게 되거든요. 그러자 아버지에게 맞서게 돼요. 아버지는 그 많은 후궁을 두면서 나는 왜 안 되냐 하면서 맞서다 결국 이렇게 폐세자가 돼버립니다. 그리고 양녕대군은 세자에서 대군으로 격하되고 조용히 지내다가 돌아가시게 되죠. 그런데 양녕대군에 대해서 일설에는 자신의 동생 충녕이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걸 알고 세자 자리를 양보했다라는 미담이 있죠. 진위 여부를 정확하게 확인할 수는 없는데요. 실록에는 분명히 양녕대군이 폐세자가 될 만한 나쁜 짓들을 많이 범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동생에게 왕위를 양보했을 거다라는 그런 미담은 조선 후기부터 나타나기 시작하거든요. 조선 왕조를 미화시키기 위해서 후기에 나타난 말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걸 또 뒷받침해주는 자료 중에 보면 곧이어서 세조가 단종을 몰아내고 왕위를 찬탈하는 일이 벌어지죠. 그때 실제로 수양대군을 부추겼던 인물 중에 한 인물이 이 양녕대군이었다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양녕대군이 권력에 대한 욕심이 없던 인물로 볼 수가 없다라는 거죠.